요가와 명상은 함께 작용하여 신체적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진정시키며 코르티솔 수치를 낮춤으로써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여줍니다. 요즘 우리는 일상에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요. 이러한 스트레스는 우리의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명상과 요가를 결합하여 건강과 웰빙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많이 추천하고 있어요. 오늘은 명상과 요가의 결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명상과 요가를 결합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요가와 명상은 모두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데요. 명상은 마음을 집중시켜주고 요가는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이 두 가지를 결합하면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명상과 요가를 결합한 방법은 어떤 것이 있나요?
명상과 요가를 결합한 방법은 많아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은 바로 요가 명상이에요. 요가 명상은 요가를 하면서 명상을 하는 것인데요. 요가를 하면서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명상을 하면서 마음을 집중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이렇게 하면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명상과 요가를 결합하는 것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명상과 요가를 결합하면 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마음을 집중시켜주기 때문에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요가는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의 신체적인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를 결합하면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명상과 요가를 결합하여 건강과 웰빙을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명상과 요가는 각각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지만 이 두 가지를 결합하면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요즘처럼 스트레스가 많은 시대에 명상과 요가를 결합하여 건강과 웰빙을 향상시키는 것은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명상과 요가의 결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